픽셀 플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똑같은 패턴이죠. 제로투세븐도 마찬가지. 여기가 조금 더 잘 보여주네요. 한 번에 매도를 날리고 보면 여기 전에는 다 매수와 매도의 어떤 금액적인 차이가 별로 없었는데 한 번에 매도를 때리면서 그 다음 매수를 적게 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 뉴스에도 있고 여러 블로그에도 소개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보시면은 상위 거래 창구에 이 증권사 보이면 어쩌고저쩌고 LS증권 거래원 상위 종목 급등락 이래가지고 LS증권이 이 상위 거래 창구에 등장하면은 주가가 급등락하는 사례가 몇 년째 꾸준히 나타나고 있다. LS증권의 오픈 API를 이용한 고객이 이런 장난을 치는 것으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. 네이버에도 지금 LS증권 거래원을 치면은 이런 식으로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될 거래원 LS증권. 이런 식으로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LS증권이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으면 당연히 매매를 안 하는 게 맞는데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종목이 잘 올라가네 하고 들어갔다가 한 번에 이 매도 물량을 맞아버리면은 손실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